윌리엄 말인가?
제국놈들, 날 죽여 입을 막으려고.
어차피 죽을 거 곱게 죽을 일이지 사서 고생하긴. 아수라 손에 죽는 걸 영광으로 알아라.
안 돼! 모젤 공왕, 당신이 오라스.
이걸로 뒤처리는 다 끝났군.
네, 그럼 예정대로 계획을 진행하겠습니다.
저게 뭐지?
나 알아. 저건 분명 아스카론이야.
아스카론? 우리 비프로스트의 수호신 말이야?
응, 할아버지한테 들었어. 비프로스트가 위험해지면 거인처럼 생긴 수호신이 나타난대.
하지만 정말 저게 아스카론이라면 비프로스트가 위험하단 거잖아.
그래, 어서 마을로 돌아가자. 사람들한테 알려야 해.
같이 가!
에스겔력 1207년 비프로스트에선 의문의 실종 사건이 연이어 발생하고 아스카론이 나타났다는 소문이 파다하게 퍼지고 있었다. 비프로스트 내에 불안감이 점차 고조되자 모젤 공항은 진상을 조사하기로 결정했다.
공왕 전하를 뵙습니다.
아, 어서 오게. 서부 국경지대 탐색은 잘 끝났나?
예, 다행히 심려하실 만한 일은 없었습니다. 단지 오는 중에 전하께서 저희를 급히 찾으셨다고 들어서 이렇게 서둘러 왔습니다.
그랬지. 무슨 얘기부터 하면 좋을지 모르겠군. 실은 요즘 실종 사건이 자주 일어나고 있다네.
여기 오면서 소식은 들었습니다. 원로들이 실종됐다고.
원로들뿐만 아니라 내 밑에 있던 발키리와 레인저들도 실종됐네. 이들의 실종이 서로 관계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심상치가 않아. 그래서 자네들이 이 실종 사건을 조사해줬으면 좋겠네.
명을 받들겠습니다.
일단 이 사건과 관련해서 자네들이 알아야 할 게 있네. 나흘 전이었지.
공왕께서는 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신 거요?
라그놈 원로, 진정하시오.
우리 비프로스트는 몇백 년 동안 출구 중립을 지켜왔어. 그 전통을 잊으셨어? 어떻게 독단으로 실버 에로우를 지원하겠다는 결정을 내리실 수 있어? 우리 원로원의 뜻을 무시하다니. 공왕은 국가를 걱정하는 마음이 있긴 하신 거요?
원로께서 뭔가 오해가 있으신 것 같소만.
오해? 공왕은 지금 엄청난 월권 행위를 저지르고 계시오. 혹시 우리 원로원을 빈 껍데기라 생각하시는 거 아니요? 제국을 무시하면 안 된다는 우리 말은 대체 뭘로 들으신 거요?
원로, 지금은 너무 흥분하신 것 같은데 나중에 다시 얘기한 게 좋겠소. 오늘은 이만합시다.
공왕, 우릴 이리 홀대한 걸 후회하시게 될 거요.
여봐라! 라그놈 원로께서 가신다. 밖으로 모셔다 드려라.
이것들이 감히 내가 누군 줄 알고! 공왕, 두고 봅시다. 내 가만히 있지 않을 테니.
역시 원로원이 실버 에로우를 돕는 걸 반대했군요. 원래 원로원은 친제국 성향이 강했으니까요. 그런데 이 상황이 이번 실종 사건과 관련이 있습니까?
라그놈 원로가 실종된 사람들 중 하나일세. 날 찾아와 항의를 한 다음 날 바로 실종됐지. 원로원에선 나한테 책임을 돌리려는 분위기라네.
아무 증거도 없이 그렇게. 그럼 라그넘 원로 말고 다른 사람들은 어쩌다 실종된 겁니까?
라그놈 원로와 함께 외출했다가 다 같이 돌아오지 않았다네. 그리고 내가 파견한 레인저들은 아스카론이 나타났단 소문을 조사하다가.
아스카론? 아, 말씀 중에 죄송합니다.
아니, 이해하네. 나도 처음엔 아스카론이 나타났단 얘기를 듣고 놀랐으니. 내가 20년이나 공황 자리에 있었지만 아스카론은 전설로 들은 게 다일세. 그런데 이렇게 갑자기 아스카론이 나타났단 소문이 도니 누구나 놀랄만 하지.
대체 아스카론이 어디서 목격된 겁니까?
얼마 전 사람들이 유황동굴 근처에서 아스카론이 나타난 걸 봤다더군. 헌데 아스카론은 국난이 닥쳐왔을 때만 모습을 드러낸다는 전설이 있지 않나. 그 바람에 곧 큰일이 날 거란 소문이 퍼지며 민심이 흉흉해진 상황일세. 그래서 진상을 파악하기 위해 레인저들을 파견했던 거지.
그런데 그들까지 연락이 두절됐군요.
그렇다네. 사람들은 연이어 실종되고 아스카론이 나타났단 소문은 계속 퍼지고 이상한 사건들이 자꾸 발생하니 불길해서 이렇게 조사를 부탁하는 걸세. 뭔가 작은 실마리라도 찾으면 바로 내게 알려주게나.
알겠습니다. 그럼 바로 유황동굴로 출발하겠습니다.
조용한 동굴인걸?
그동안 이 근처에는 많이 와봤지만 특별히 눈에 띄는 건 없었는데. 저건... 이건 우리 발키리들이 쓰는 제식 무기인데?
이것도 왕실 레인저가 쓰는 장비야. 이 동굴을 조사하러 왔다던 이들이 썼던 건지도 모르겠군.
혹시 사고라도 당한 걸까?
최소한 여기서 무슨 일이 벌어졌단 것만은 확실해.
이 동굴 철저히 조사해봐야겠어. 레인저들 행방이나 아스카론에 대해 뭔가 알아낼 수 있을지도 몰라.
아스카론. 나도 이름은 몇 번 들어본 적이 있긴 한데 아스카론 얘기에 이렇게 다들 난리인 걸 보면
하긴 GS는 비프로스트 사람이 아니니 모를만도 하네. 아스카론은 비프로스트 초대 공왕이셨던 아이센 윌로우님의 마장기야. 비프로스트가 막 건국됐을 당시만 해도 비프로스트는 걸핏하면 제국의 침략에 시달렸거든. 그때마다 윌로우님이 아스카론으로 제국군을 제압하셨다고 해. 하지만 윌로우님은 결국 제국의 함정에 빠져 돌아가셨지.
그래도 그 일이 계기가 돼서 비프로스트의 반제국 운동이 일어나긴 했잖아. 그 결과 전 국민이 단결하게 됐고 아스카론 전설까지 탄생했지. 비프로스트의 외세가 쳐들어오면 어디선가 아스카론이 나타나 비프로스트를 구해줄 거라고.
그렇군. 사람들이 왜 아스카론을 수호신이라 부르는지 이제 알겠어.
그만큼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아스카론이 갖는 의미가 커. 자, 잡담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동굴을 더 살펴볼까? 안으로 들어가 보자.
저기 사라.
왜? 무슨 일 있어?
아니, 그런 건 아니고 그냥 너랑 이렇게 임무를 같이 하는 것도 오랜만이다 싶어. 뭔가 좀 옛날 생각도 나고 그러네.
내가 발키리 대장이 되고 나서는 주로 발키리들하고만 다녔으니 이렇게 다 같이 모인 건 오랜만이지?
나도 전하의 비서가 되고부터는 주로 성에서만 지냈잖아. 한 4년 전이었나? 그때 눈사태 사건은 흥미진진했었는데. 그 전에 아스트랄 공작 반란 사건도 있었지.
기억나. 그때 스트라이더가 맹활약한 덕분에 전하의 비서로 발탁된 거잖아. 그러고 보니 올해도 대륙을 둘러보러 나갔던 거야? 귀국한 지 얼마 안 됐다고 들었는데.
이번에는 좀 멀리 다녀왔어. 머메니안 해까지 다녀왔으니 안타리아를 거의 종단한 셈인가?
대단하네. 성과는 있었어?
아니, 역시 날 알아보는 사람은 하나도 없었어.
그랬구나.
이건
왜 그래?
사람 발자국인데?
따라가 보자.
이런데 왜 병기가... 누가 흘리고 간 거지? 급하게 떠난 모양인데.
여기 마장기가 있었던 것 같군. 혹시 아스카론이었을까?
이 자국 어디서 본 것 같은데.
불씨가 아직 남아있어.
그럼 조금 전까지 사람이 있었다는 건데.
제국군이군.
뭐?
이 주변의 막사 흔적을 보면 군이 주둔했던 게 분명해. 게다가 이 장작. 상당히 오랫동안 기름에 쟀던 거야. 이런 장작을 쓰는 곳은 게이시르 제국과 트리시스뿐이야. 그렇다면 아마도 게이시르겠지. 사막에 있는 트리시스군이 이 추운 비프로스트 땅까지 올 리는 없으니.
그럼 이 마장기 자국도 설마...
맞아. 이제 생각났어. 아수라야. 게이시르 제국에서 만든 2급 마장기. 예전에 제국에 잠입한 레인저가 가져온 자료에서 아수라의 스케치를 본 적이 있어. 이 자국은 분명 아수라의 발자국이야.
뭐? 제국군도 모자라 아수라까지 여기 있었다고? 일이 복잡해졌는데 이건 국가 차원의 문제야. 빨리 증거를 모아서 전하께 보고드려야겠어.
어딜 도망치려고.
뭐야 이놈들은?
제국 흑영대야. 다들 조심해!
젠장, 우릴 계속 감시하고 있었던 건가?
놈들을 제거한다.
야, 큰일 날 뻔했어. 하지만 이로써 제국이 범인이란 게 확실해졌군. 원로나 다른 레인저들도 제국군한테 당한 게 분명해.
비프로스트 성으로 돌아가자. 이 이상 여기 있다간 위험할지도 몰라.
그래, 일단 여길 벗어나자.
누가 고블린하고 싸우고 있는데?
너희들,
대장님, 왜 이런데...
너희야말로 여긴 어쩐 일이지?
고블린이 갑자기 내려와 마을을 공격한 바람에 쫓아내던 중이었습니다.
고블린이 그런 짓을?
고블린은 겁이 많은 편인데 의외로군.
이상한 일이야. 고블린이 이렇게 난폭하게 군 적이 없는데.
고블린은 다 처리한 건가?
이 근처에는 더 없는 것 같아. 하지만 고블린이 마을을 습격하다니 이유 없이 그런 짓을 할 리가.
동감이야. 뭔가 인위적인 냄새가 나. 어쩌면 제국이.
단정 짓기엔 아직 정보가 부족해. 일단 지금은 전하를 뵙고 보고부터 드리자.
아수라였다고? 아스카론이 아니라.
틀림없습니다. 흑영대까지 있었으니 아무래도 제국의 의도가 뭔지 조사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제국과 원로원이 결탁했을 가능성도 있으니까요.
자네들 말대로라면 이건 단순한 문제가 아니군. 게다가 원로원이 관계됐다면 이 문제를 수면 위로 끌어올리는 건 쉽지 않겠어. 그랬다간 원로원이 내가 자기들을 모함한다고 항의할 걸세.
혹시 전하께서 허락하신다면 제가 개인적으로 좀 더 조사를 해보고 싶습니다.
자네가? 위험할 텐데 괜찮겠나?
국가 안위가 달린 일인데 당연히 제가 나서야죠. 원로원과 제국 사이에 더러운 거래가 있었다면 비프로스트 레인저의 이름을 걸고 반드시 밝혀내겠습니다.
고맙네. 그럼 당분간 이 사건은 조용히 덮어두고 자네 조사 결과를 기다리지.